오늘 마가복음 강해 쉰여섯 번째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여러분 아마 사도신경에 나오는 이 문구를 잘 아실 겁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마치 모든 책임을 본디오 빌라도에게 돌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물론 본디오 빌라도가 로마 총독으로 예수님을 재판한 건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자고 소리 질렀던 사람들은 군중들이었고 또 그거를 부추겼던 사람들은 대제사장들이었습니다. 오히려 빌라도는 군중들을 향해서 빌, 이 사람이 무슨 잘못을 했느냐, 내가 봤을 때는 아무런 죄가 없다, 이렇게 예수님을 어, 풀어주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런 죄인으로 그 오명을 역사에 남겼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집에서, 가야바 그 대제사장의 집에서 신문을 받잖아요. 그때 이미 신성 모독죄로 이 사형에 처하는 그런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로마 법에는 신성 모독죄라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로마는 다신교 국가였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신성 모독죄로 처벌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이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반역죄로 몰아갑니다. 그리고 세 가지 죄목으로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첫 번째는 백성을 미혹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가이사한테 세금을 바치는 것을 하지 말라고 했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누가 봐도 로마 제국에 대항하는 반역죄죠. 이렇게 반역죄로 예수님을 몰아가요. 근데 마침 그때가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였을 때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니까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팔월 십오일에, 우리나라 팔월 십오일에 광복절이잖아요. 광복절에 대통령이 정치범이나 경제사범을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특별 사면으로. 그걸 뭐라고 합니까? 네? 광복절 특사라 그러잖아요. 영화도 나왔었죠. 광복절 특사라는 영화가.
자, 유대 사회에서 당시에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말하자면 유월절 특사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또 반란을 일으키고 살인죄를 지은 바라바라는 죄수가 네, 감옥에 잡혀 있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유월절 특사로 죄수를 한 사람 풀어달라고 이제 본디오 빌라도한테 요구를 한 거예요. 그때 빌라도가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지금 빌라도는 누구를 풀어주고 싶은 겁니까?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은 거예요. 왜 풀어주고 싶으냐? 오늘 본문 십 절을 보세요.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님을 넘겨준 줄 앎이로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시기로 예수님을 넘겨준 줄 앎이라. 여기 밑줄 치세요. 자, 뭐 때문에 예수님을 넘겨줬다고요? 시기가 나서 넘, 넘겨줬다는 거예요. 여기 시기라는 말이 영어 성경에 보면 envy라고 나와 있습니다. envy. I envy you. I envy you. 뭡니까? 난 당신이 참 부러워요. 이런 뜻이잖아요. I envy you. 난 당신이 부러워요. 대제사장들이 왜 예수님을 넘겨줬느냐? 부러워서 넘겨줬다는 거예요. 부러워서. 아니, 저 예수는 나이도 젊은데 어떻게 저렇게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가? 어떻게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쫓는가? 정말 부러워 죽겠네. 시기 질투가 나서 못 견디겠는 겁니다. 여러분, 죄라는 게 우리가 뭘 강도짓을 하고 누구를 사람을 죽이고 나쁜 짓을 해야지만 그게 죄가 아니에요. 죄는 결과가 아니라 상태에 가깝습니다. 죄를 짓는다 그러잖아요. 죄를 짓는다 그러잖아요. 죄가 마치 바깥에 있는 것 같죠? 죄를 우리가 짓는 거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죄는 상태예요. 여러분, 죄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 하타트라고 그래요. 하타트. 헬라어로는 하마르티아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타트, 하마르티아. 근데 이 하마르티아라는 어원이 재밌어요. 이 어원이 과녁을 빗나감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면 화살을 과녁에다 대고 이렇게 쏘는데 화살이 날아가서 과녁을 비껴가는 거예요. 분명히 과녁을 향해서 화살을 쐈는데 화살이 쭉 날아가다가 과녁을 빗나가서 다른 데 엉뚱한 데 맞는 겁니다. 그게 죄라는 말의 어원이에요.
여러분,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잖아요. 근데 가인이 동생을 죽이기 전에 하나님이 가인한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놀랍게도 죄라는 말이 이때 처음 나옵니다. 창세기 사 장에 처음 나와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이 가인한테 기대하는 게 있었던 거예요. 뭔가 기대하는 게 있었던 겁니다. 근데 얘가 자꾸 삐뚤어져 나가는 거예요. 마치 화살이 과녁에 안 맞고 자꾸 엉뚱한 데 맞는 것처럼 자꾸 가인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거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자꾸 다른 짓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가인이 그렇게 동생을 죽이는 끔찍한 죄를 저지를 수 있나? 여러분, 가인이 실수로 또는 우발적으로 동생을 죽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 이 말을 그냥 갑자기 하셨겠어요? 평소에 가인의 삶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고쳐주려고, 가인아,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야 돼. 계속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때 가인이 마음을 고쳐먹었으면 살인죄를 짓지 않았겠죠. 근데 그 말을 안 들었던 거예요. 요한 일서 삼 장에 보면 가인이 왜 아벨을 죽였는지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요한 일서 삼 장 십이 절인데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자기 행위는 악하고 자기 동생의 행위는 의로워서 죽였다는 거예요. 동생이 의롭게 살면은, 동생이 선을 행하면은 아, 참, 참 훌륭하다. 나도 저렇게 좀 해야 되겠다. 나도 배워야 되겠다. 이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시기 질투가 나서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동생이 드린 제물은 받으시는데 자기가 드린 제물은 안 받으시니까 화가 나서 그냥 돌로 쳐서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가 언제 역사하는 줄 아세요? 마귀가 언제 역사하는 줄 아십니까? 남을 시기하고 질투할 때예요.
그러니까 자꾸 남하고 비교하는 사람, 그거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자꾸 남하고 비교하고, 아, 나는 왜 이러나 막 부러워하고, 여러분 그거 안 좋은 겁니다. 우울증이나 정신병의 원인이요, 자꾸 비교하는 거예요. 아이고, 저 사람은 부모 잘 만나서 저렇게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못 사나? 나는 왜 이 꼴로 사나? 저 사람은 잘난 남편 덕에 저렇게 행복하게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런 인간을 만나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나? 자꾸 비교하면서 불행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게 심해지면 비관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에 우울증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남을 부러워하는 거 이거 조심해야 돼요. 내가 자꾸 남과 비교한다. 그 사람은 마귀가 역사하기 딱 좋은 사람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맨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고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자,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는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아니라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합니다. 바라바를 석방하라고 소리를 질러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그럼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이 예수는 내가 어떻게 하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놀라서 아니 무슨 악한 일을 하였길래 십자가에 못 박느냐라고 하니까 더욱 소리 지르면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사형에 처하는 방식이 십자가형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화형도 있고요, 참수형도 있고 별의별 방법이 다 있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이상하게 십자가형을 고집해요. 왜 그럴까? 여기엔 이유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요 문구가 나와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예수님을 꼭 십자가에 달려, 달아서 죽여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꼭 나무에 매달아 죽여야 하지만 하나님한테 저주를 받고 죽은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아주 집요하게 무리를 선동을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해달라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계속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거기서 어떻게 하는가? 오늘 본문 십오 절을 우리 같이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자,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많이 썼지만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장본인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바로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죄가 다 똑같죠? 다 똑같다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아요. 모르고 짓는 죄가 있고요. 알고 짓는 죄가 있어요. 모르고 짓는 죄, 모르고 짓는 죄는 그나마 괜찮아요. 용서받을 수가 있어요. 원칙적으로 알고 짓는 죄는 용서받기가 힘듭니다. 이거 내가 뻔히 죄라는 거 알고 짓는 죄, 이건 의도가 있는 거잖아요. 죄 지을 의도가 있는 거죠. 알고 짓는 죄는 용서받지 못해요, 여러분, 원칙적으로. 여러분, 아까 빌라도가 왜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다 그랬습니까? 왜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다 그랬죠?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시기로 넘겨준 줄을 알았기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이 말은 빌라도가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죽이는 거예요. 자, 모르고 짓는 죄예요? 알고 짓는 죄예요? 알고 짓는 죄예요. 게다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빌라도의 아내가 있습니다. 빌라도의 아내가 꿈을 꿔요, 그날. 그리고 빌라도한테 사람을 보냅니다. 꿈에 내가 저 예수라는 사람 때문에 많이 애를 태웠다고. 당신은 절대로 저 예수의 재판에 관여하지 말라고. 사람을 보내서 경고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빌라도가 물을 가져오라 그래요. 물을 가져오라 그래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손을 씻으면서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다 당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유대인들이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다 돌릴지어다, 이 말이 역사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 줄 아세요? 이 차 대전 때 독일의 히틀러가 유대인 육백만을 죽이잖아요. 그때 뭐라고 하면서 죽였는 줄 아십니까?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죽인 아주 나쁜 놈들이라고, 다 죽여야 된다고 하고 죽였습니다.
재미있는 게 불교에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자업자득. 내가 했던 말이나 행동이 다 나한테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자업자득이라고 할 때 그 업자가요, 까르마입니다. 까르마. 산스크리트어로 까르마라 그래요. 원래 이게 힌두교에서 나온 말이에요. 근데 불교에서도 이 업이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두 개가 차이가 있어요. 힌두교와 불교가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힌두교에서 말하는 업은 운명에 가까워요. 내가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불교는 이 업을 깨야 된다. 그리고 깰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생에 악한 일을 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게 살아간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내가 착한 일을 해야 되겠다. 결심하고 선행을 하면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기독교는 어떠냐? 기독교는 어떨까요, 여러분? 기독교의 예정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창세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셨다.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오해합니다. 그래서 예정을 자꾸 운명으로 착각을 해요. 여러분, 예정과 운명의 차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운명은 과거에 결정된 걸 현재나 미래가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거를 운명이라 그래요. 반면에 예정은 과거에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미래를 지금 결정하는 겁니다. 결정하는 시점이 과거냐 현재냐 그 차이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창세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셨다. 창세전이면 어때요? 우리한테는 엄청난 과거잖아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한테는 그 창세전이라는 말이 과거가 아니에요. 바로 현재입니다. 왠 줄 아세요? 하나님한테는 시간이 영원하거든요. 하나님한테는 과거, 현재, 미래가 따로 없어요. 하나님한테는 영원한 현재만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예정을 운명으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그러면 우리가 운명으로 이걸, 예정을 운명으로 오해하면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전도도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다 그냥 뭐 정하셨는데 뭐 우리가 뭐하러 전도를 하겠어요? 이미 다 정해져 있는데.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은 운명이 아니라 예정입니다. 구원하시겠다는 결정을 언제 하시느냐? 지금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 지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언제 하십니까? 지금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바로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결정한 거, 이건 예정일까요? 운명일까요? 예정일까요? 운명일까요? 만약에 빌라도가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었다, 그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 그건 운명이에요. 근데 빌라도는 얼마든지 예수님을 석방할 수 있었어요. 이 말은 자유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 증거가 요한복음 십구 장에 빌라도가 예수님한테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빌라도한테 자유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다 먹어도 좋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절대로 먹지 마라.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 그랬잖아요. 아담과 하와한테 선택의 자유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따먹을 자유도 있었고요. 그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안 따먹을 자유도 있었어요. 이 자유 중에 아담이 뭘 선택한 겁니까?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을 선택을 한 거예요. 그걸 누가 강요해서 한 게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선택한 거예요. 자, 오늘 본디오 빌라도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건 하나님이 우리한테 자유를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자유로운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자유가 있습니다. 죄를 지을 자유와 죄를 짓지 않을 자유가 있어요. 빌라도는 그 자유를 가지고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결정을 내렸어요. 그것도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엄연히 죄를 짓지 않을 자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을 자유를 선택한 겁니다. 또 대제사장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의를 행하는 것을 보면서 칭찬하고 산을, 상을 줘도 시원치 않을 판에 오히려 시기와 질투가 나서 예수님 못 박아 죽이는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죄를 짓지 않을 자유가 분명히 있는데 죄를 지을 자유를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한테 하나님 주신 자유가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뭘 선택할 건가? 우리 몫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자고 외쳤던 수많은 무리들, 그 무리들은 어떨까요? 그러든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수많은 기적을 봤습니다. 아마 그 중에, 그들 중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현장에서 경험한 사람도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뭐 대제사장들이 선동을 해서 어쩔 수 없었다? 그건 이유가 안 돼요. 그들에게도 선택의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 자유를 죄를 짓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데 사용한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그 대신에 바라바가 석방이 되잖아요. 무리들이 바라바를 석방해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바라바의 본명이 뭔지 아세요? 바라바의 본명이 예수예요. 예수님하고 이름이 똑같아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빌라도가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고 물어봐, 물어봅니다. 근데 그게 어떤 사본에 보면 바라바라 하는 예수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바라바라 하는 예수를 풀어줄까 아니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를 풀어줄까, 둘 중에 누굴 풀어줄까 라고 물을 때 유대인들이 바라바는 풀어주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겁니다. 여러분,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니까 바리새인들이 와서 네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집혀서 귀신을 쫓아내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그 나라가 바로 서겠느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이 있어요. 여러분, 나라라는 게 뭡니까? 땅이 있고 국민이 있고 그 국민이 지키는 법이 있잖아요. 그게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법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로마서 칠 장에 사도 바울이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우리 안에 두 개의 법이 있어요. 우리 안에 두 개의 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이고요. 또 하나는 죄의 법입니다. 이 법이, 이 두 개의 법이 서로 싸우고 있어요. 하나님의 법이 예수님이라면 죄의 법은 바라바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당연히 예수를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법인 예수님을 풀어달라고 해야 되는데 자꾸 엉뚱하게 죄의 법인 바라다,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죄성이에요. 예수를 믿어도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법이 바라바가 자꾸 꿈틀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유를 가지고 내 안에 있는 죄의 법을 따라 살 건가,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 건가, 이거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걸 선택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내 안에 바라바를 따를 것인가, 예수님을 따를 것인가 결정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모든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